너무 좋다. 애들이 잘 있어야 될 텐데. 왔구나.
어, 어, 어.
십육 제이케이. 오케이.
음.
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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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지? 결혼하고 처음.
결혼도, 결혼 전에도.
뭐? <laughs> 친구랑 가는 거.
이거 친구 집에.
고마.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아 진짜?
어.
어떡해. 좋은 추억을 만들어야 될 텐데.
아니, 근데 언니 이거 난 찍을 때 내가 너무 말이 많을 수도 있어.
아, 그러면 이제 어.
<laughs> 찍는지 모르고 <laughs> 좀 그만하라고. 언니, 언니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해야 되고 뭐 뭐 오픈런을 해서.
지금이야 채택증 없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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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무진 버스. Outside. 밖으로 나가야 되네.
여기지?
어, 시. <laughs> 신학교가 어디 있어요? 뭐야? Out of service?
난 이런 느낌을 처음 느껴본 언니. <laughs> 이게 아 친구랑 진짜 배낭 하나 메고 같이 놀러 오는 느낌이 이 느낌이구나.
어, 그치. 그래, 그래. 뭐 애들 때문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서도. 이건가? 요도바시 카메라? 건너봐. <laughs> 요도바시 맞네. 아 추워. 뭐야? 어 뭐야? 아, 아우 페브리스가 필요해. 태풍 오니 혹시? 우리.
집어넣어야 합니다. 두 개 있으세요?
어. 네.
다녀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쉽게 바뀔 수 있네.
응.
내가 지금 당장 입을 옷은 없군.
어, 없다, 없다.
아이, 오늘 하루만 버티자.
어,
버텨야지 뭐. 버텨.
버티고 또 보자. 또.
여행 끝나고 나서 아플 사람은 나야.
<laughs>
아, 내려가야 돼?
지금 잘 찾은 기감이야.
오, 뭐 광장 같은 게 나왔어.
응. 아, 근데 뭐 먹자, 언니.
뭐 어떤 걸 먹을 수 있을까? 절로 가면 뭐가 먹거리가 나오려나? 아, 맛있는 냄새나.
음식 괜찮은 집 같은데.
<laughs> 어, 좀 둘러볼까? 어, 뭐 여기도 사람 많아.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이거
하나. 당 충전해?
뭐 하나 먹고 이거를 후식으로 먹자.
<laughs> 아, 후식으로?
어, 어, 후식으로 먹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어차피 돈키호테 갈 거면 타코야키를 먹고 돈키호테 갔다가 뭐 라멘이나 뭐 밥을 먹으러 가던지.
응. 아니면 언니 지금 라면 그냥 먹을래?
응.
저기서 먹고 조금 든든하게 해서 하고 하고 오면서 후식으로 뭘 먹든지 할까?
그래도 돼. 아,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아, 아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다가 돌아다니다 출출하면 타코야키 한번 먹을까?
아, 또 먹고.
<laughs> 약간 따뜻한 거.
아, 좋아, 좋아. 오늘 날씨가 딱 그 라멘 딱이야.
어, 어.
아, 아. 배추가 들어가네? 특이하다.
뿌연 맛은 아니야. 뿌연 맛은 아닌데 되게 담백하고 좋아. 이게 약간 간장 베이스네요.
맛있다.
음, 음.
왜 이걸 안 먹어봤을까, 여태? 아주 만족스러워요.
음, 좋아, 좋아. 첫 출발이 좋은 거야.
오, 좋은데? 맛있다.
음.
아, 나는 간장 스타일이었네. <laughs> 나온다. 아, 나 배가 너무 불러.
우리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돼.
아, 후식 배는 또 따로 있지.
배가 부른 게 조금 퍼지려고 하네.
나, 나 지금 눕고 싶은데.
<laughs>
체크인 하고 싶다.
있어.
맞아.
어.
요, 뭐 드럭스토어나 마트 가도 웬만한 건 다 팔더라고? 들고 다녀도 괜찮겠어? 얼마나 많이 살려고?
많이는 아니야. 많이는 아니고 여기 손톱깎이가 그렇게 잘 깎인다. <laughs> 손톱깎이가 어, 그러니까 언니 나 따라오면서 해봐.
아, 그래? 아, 어, 아, 갑자기 혹하는데 손톱깎이? 아니, 뭐 너무 막 많이 사면 네가 계속 우리 오늘 들, 돌아다닐 때 괜찮겠어?
힘들려나?
적당히 사지 뭐. 고! 뭐 맛있어 보여?
어, 얘 괜찮은데?
<laughs> 어, 진, 아, 근데
이게 안에 이거 괜찮네? 하나씩 해서 도전해볼까?
우리가 그냥 먹는 용도로
어, 어, 우리 요, 요 먹는 용으로.
됐고. <laughs> 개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담는 건가요?
어, 다섯 개.
아,
다섯 개요. 이것도 한번 다섯 개 할까요?
아.
일, 이, 삼, 사, 오. 언니가 다 들고 있는데 내가 들게 그냥.
응, 아니야, 아니야. 너 주워 담어. 나는, 나는 딱히 여기서 살게.
그래, 그럼 언니 그렇게 할게.
<laughs>
<laughs> 나 더는 말하지 않을게.
살 게 없으니까. <laughs> 지금 쇼핑하니까 바빠. 어, 미니 사이즈 푸딩 푸딩을 가져가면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아, 아 요런 거, 요런 거 하나 해.
담아, 담아, 언니.
담아줄까?
어, 담아.
두 개만 담자.
또 입욕제도 사야 되고.
아, 입욕제.
음. 마스크.
지윤이가 애타게 찾던 손톱깎이. 아니 뭐 벤치 같은 게 있는데?
벤치가 있는데?
<laughs> 이걸로는 뭘 하는 거야? 어, 뭐, 아, 발톱 뭔가 이런 부분.
아, 이것도 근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어?
다 보니까 이거는 괜찮지?
세족에 많은. 좋아, 좋아. 그런 노란색도 포인트. 자꾸 쨍한 걸, 어, 포인트를 자꾸 찾게 되니까.
포인트, 포인트.
아! 미나가 너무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아니, 난 살 생각이 없, 없었으니까.
근데 생기지.
자꾸 근데 예쁜 게 너무 들어서 지금 아니면 못 살려나 싶어서.
어, 맞아, 맞아. 지금 아니면 안 돼. 이런 마음이었지, 그거.
아, 아 진짜.
귀엽다. 수건 싹 정통당하게.
아, 야, 너무 좋다, 야. 근데 충동 구매하지 마. 김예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가방 판다.
가방이 있네. 가격 좀 볼까?
가방은 충동 구매 아니지?
아, <laughs> 가방은? 아, 가방도 사실 충동 구매긴 한데. 내가 처음부터 똑바로 가방을 가져왔으면.
이거는 뭐.
여보, 나 충동 구매했어. <laughs> 아니지. 사실 필요해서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 충동 아니야.
그래요. 이걸 들고 다니다가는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다 잃어버릴 것 같아.
뭐 잃어버리잖아. 언니, 잃어버릴래? 삼만 원 쓸래?
<laughs> 안 잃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얘 볼 때마다 자꾸 이한이 생각나. <laughs> 이거 너무
언니, 나 이제부터 그럴 것 같은데. 닮았는데?
아니 얘 볼 <laughs> 또 이한이 닮았는데?
아니.
<laughs> 잘 물어봐.
아, three, three. 오케이, thank you. 삼 층에 있다고.
아, 동전 파스 같은 거.
응, 응, 응.
이거 진짜 어디 맡겨야 될 수도 있어. 코인에.
응.
뭔가 쇼핑 준비를 많이 해오셨군요.
어, 소, 손해를 안 볼래.
아, 싸져 있는 거 하나 있다.
음.
아, 콘이 맛있겠네.
보니까 콩다스 같지 않냐?
맞네, 맞네. <laughs> 맛있어?
냄새.
좋아? 응, 어, 진짜 쿠쿠다스다.
콘 냄새가.
아, 만족스러운 당 충전이 될 것 같아요? 것 같아요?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겠다. 음! 우리 누가 보면 이제 마감하고 집에 가는 사람이야. 지! 너무
Uh, where'd you get the store?
아, 응.
아, 돈키호테.
Tokyo.
돈키호테.
돈키호테.
Oh, Don Quixote.
돈키호테.
Okay.
이름만 물어본 거야.
아, 기름 필요 없었어?
어, 길까지 알려주려고.
<laughs>
음, go straight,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어디로 갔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음.
두 명 담기가 힘드네, 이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카메라 매달아 놓고 싶어. <laughs> 이렇게 내 손에 자유를 주고 싶어, 지금. 도톤보리로, let's go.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줄 서서는 사기 싫어.
너무 심하다.
어.
어. 조그만한 토끼 같은 거 없나? 있으면 한번 보면 얘기해줘.
오락실 같은 데 가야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너무 좋아. 어?
응.
왜? 아, <laughs> 찾았다. 나 심지어 봤는데도 몰랐어.
이런 것도 너무 귀엽잖아. 못난이 같은 거.
귀엽다고? 취향 좀.
아, 얘가 못난이 엄청 인기는 좋은데?
어, 이거 뭐야? 왜 인기가 많아? 어, 너무 못났잖아.
그래?
이...
너무 못났어?
Oh no!
이런 거라도 같이 가방에 달까 했는데.
아, 괜찮지?
아, 이거 돌려보고.
제발 못난이보다 괜찮은 게 나와야 될 텐데. 눈에 불을 켜고 찾아야 된다, 지금. 아, 아, 못난이만큼 임팩트 있는 게 없네.
저거만한 게 안 보이지?
아니, 보통 요런 걸 보고 귀엽다 하지 않아?
아니, 아니.
어? 요런 거. 아, 요런 거. 어? 왜 귀엽구만, 이거. <laughs> 아니, 아니야.
네.
돌고 돌아, 못난이. 나는 버섯만 아니면 돼.
<laughs>
<laughs> 나는 버섯만 아니면 돼.
어, 그럴 만한 버섯 나온다, 언니. 언니 첫 번째 나온 거 할래? 두 번째 나온 거 할래?
이긴 사람 첫 번째.
아, 가위바위보.
나다.
언니 버섯이다 이제.
아, 저 걸려있는 거 보이지? 아, 저 노란색 뭐야? 저...
God, please, no! 요거 할래, 여기 할래? 어? 좋겠다.
노란색이네?
이거 귀여워. 이거 제일 귀엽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얘다, 얘.
아, 나 버섯 기운이 안 좋은데.
과연? 더 돌려! 어.
No!
버섯!
Es que me hace mucho, hay que, hay algunos que me hacen mucha gracia.
뭔가 묘하게 기분 나빠. 생긴 게.
자, 우리 킹받는 캐릭터들.
언니 귀여워.
와, 야, 너 묘하게 이게 색깔이 잘 맞다 지금.
어, 어, 어. <laughs> 고마워, 고마워.
에비스. 아, 예쁘다. 가로등 봐. 핸드폰 놓고 다니기 좋다. 니트네. 예쁘긴 하다. 포인트로. 예. <laughs> 뭔가 제대로 관광지에 왔다는 느낌이 드네요. 글리코상이 있네. 그러네. 여기네. <laughs> 아직 불이 안 켜졌구나. 밤 되면 불이 켜져서 더 예쁘대.
밤이 오기 전에 우리
사진을 찍고 그러면 여기 지나가면 되겠다.
어.
글리코상! 글리코상! 예! 어, 우리 매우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부끄럽다. 도전! <laughs> 스타트 버튼이 있어? 아, 저기!
한다 한다 언니. 스타트.
이거 세워, 세워. 포즈 가르쳐준 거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이건 뭐야? 우리 얼굴이 안 남아있잖아. 어, 야, 이거 너 해야 된다. 너 이거 해야 된다. 이게 이렇게 따로따로인가? 나오는 구멍이 있어?
없어.
어? 어디서 나와? 아, 여기, 여기가 맞나 봐. 구멍이 있네, 여기. 어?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안 나왔어. 어? 안 나왔어. 어디서 나오는 거죠? 아! 아, 여기 이건 뭔데 도대체? 손잡이 손잡이 찍고 있었어. 여기서 나오는데 세상에 뭘 찍고 있었던 건가 나는? 그렇게 열심히 꾸며놓고?
아무것도 안 됐어.
어, 어, 어 충격적이야 우리. 아, 세상에. 좋은 경험이었으나 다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힘들다. <laughs> 필요해졌어. 아직 불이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 교자 집인가요?
아니 뭐 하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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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뭐 봤어? 보지 마! 코로로 보지 마! 코로로 가격 보지 마. 우리 근데 얼마에 샀어?
백? 백칠인가 백팔인가?
아, 아, 얼마 차이 안 나, 얼마 차이 안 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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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지 마. <laughs> 근데 뭔가 간판이 되게 화려하다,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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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 이 집이야, 내가 말한 집. 타코야키.
아, 이 집?
어, 줄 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죠?
어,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
<laughs> 맞아. 아, 근데 또 굳이 또 이걸 <laughs> 먹기엔.
아유, 또 그건 또 아니.
아, 그러면 나중에 길 가다가.
그래 그래. 너무너무 땡길 때 먹는 거. 어?
그래, 그래. 뭐, 야, 이준이 왔으면 진짜 눈 돌아갔을 것 같은데?
포켓볼 미쳤다. 와 이거 와 이거 와 이거 만 원이야.
만 원? 아, 이거는, 이야, 비싸다.
안에 저기 카드가 들어있네.
어, 야!
<laughs> 사진 찍.
아, 여기서 찍으면 되겠네. 코앞에서 찍을 수 있어. 우리 크리코상.
<laughs>
크리코상. 크리코.
그리고상 참치스.
진짜 참치가 있나?
응, 응.
진짜 참치가 있나?
진짜 크다.
안고 자도 될 사이즈. 장난 아니야. 어, 여, 여긴 움직여. 얘 뭔데 움직여? 뚜껑?
메론빵?
메론빵이야?
맞네, 메론빵이네.
아, 아, 대박.
<laughs>
불이 켜져 있어야 저희가 집에 갑니다. 제발 불 켜져 있어 주세요.
안 돼!
아니야? 아, 나 이 진짜. 아이, 진짜 언제 켜져? 아유, 허리야. 아, 다섯 시 사십사 분. 여섯 시에 켜지나 봐.
십오 분.
됐어. 불 켜진 글리코상은 뭐 더 밝은 거 말고 뭐 더 있겠어?
어, 어, 맞아, 맞아.
아우, 사람 너무 많다. 어, 나 처음 타봐.
음.
이게 있구나, 진짜. 아, 아, 객실 키수. 사람이 두 명이라 그런가. 오!
어, 여기서 나와.
오, 다 여기서 진짜 완전, 진짜 완전 셀프 체크인이네.
음.
오. 어? 어? 여기 뭐야? 변기, 변기.
아, 병할까요?
신발을 벗, 벗자.
어.
아, 아, 발이, 발이 너무 시원해. 발이 너무 시원해. 욕조 있다. 원하신다면 bath bomb 사와서 우리도 해도 됩니다.
우리도 오면 언니 나랑 같이 들어가. <laughs> 그럼 안 돼.
뭐 이렇게 많이 살까 아니면 할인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니까.
뭐가 맛있을까?
도시락 종류.
이건 뭐지? 이... 아, 뭐가 다른 거야? 어, 잠깐만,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맛있대.
이거 하자.
어? <laughs> 그냥 회다.
딱, 딱 그것만 있네. 딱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
어. 딱 흰색만 있어. 아, 짜잔.
짠. <laughs>
음. 만족. 맛있어?
부드럽다.
음.
엄청.
엄청?
음. 음.
음.
엄청 부드럽지?
음. 맛있어.
엄청 맛있는데?
이거.
별 생각 없이 먹는데 연어만 막, 막 모아놓으면서 먹은 거 있잖아.
음. 음.
다 물려.
음.